반려로봇 효돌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친구. 다들 반가워. 오늘은 우리의 새로운 제품 반려로봇 효돌이를 소개해 주겠습니다. 우리의 반려로봇 효돌이는 홀로 계신 어르신, 부모님용 에이아이 돌봄 로봇입니다. 첫째, 효돌이는 고령자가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거부감이 없습니다. 아무리 기능이 많이 탑재되어 있어도 어르신이 사용하기 불편하면 안 되겠지요. 둘째, 홀로 계신 어르신 외롭고 쓸쓸하지 않게 터치나 음성 반응이 가능하다. 온몸에 다양한 센서를 가지고 있어 터치하면 음성으로 대답합니다. 셋째, 반려로봇 효돌이는 일상생활 관리가 가능하다. 기상부터 취침, 식사, 약 복용, 체조, 퀴즈, 트로트 등 다양한 콘텐츠를 재생해줍니다. 넷째, 어르신의 움직임을 감지하여 일정 시간 동안 감지가 되지 않으면 보호자의 스마트폰으로 알려드립니다. 다섯째, 손버튼을 통해 어르신이 보호자에게 전화 요청 메시지를 보낼 수 있습니다. 또 이 세대 효돌이는 효돌아 살려줘 라고 말하면 스물네 시간 관제 센터에 연결되고 필요시 백십구 연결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직관적 기능으로 고령자의 인기를 얻고 있는 효돌이로 홀로 계신 부모님께 효도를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효돌이에 대한 자세한 문의는 에스에이치 생활건강으로 문의하시면 보다 자세한 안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